전화 걸어주세요.
그때 여기서 먹었을 거야. 이 자리일 거야. 아버지랑. 에이, 진짜.
아버지 운전을 오래 해서 좋아하시다.
음. 얘가 원래 운전을 얘도 잘 안 하거든? 얘 책 읽는 거 좋아해가지고 지하철 타고 다녔는데 아마 얘도 이제 뭐 요즘 골프 빠져가지고 그러면서 차를 많이 타는 것 같아. 옛날에 차, 나, 나보다 더 심했어. 아닐 수도 있는데. 몰라. 나 얘 차, 얘 거의 안 타나 잘 몰라. 맞네. 어. 공기로 왔다. 똑같네. 예, 와이프, 와이프고. 친구 범석이. 예. 차 많이 막혔어?
아, 예, 좀 늦었죠. 차가 좀 막혀갖고.
오는 게 보통 아니지?
난 이, 이 시간에 잘 안 다녀서, 음, 거리는 얼마 안 되는데, 막,
그치? 멀지. 멀지.
이렇게 쭉 올림픽대교 타고 쭉 오면 되는데, 뭐.
아유, 그래도 항상 막히는 데라서 거기가.
안 시켰어. 아, 전화해서 먼저 시키라고 하려다가.
먹고 싶은 걸 알아야지. 다 시켜, 먹고 싶은 거. 하나 임신 한번 쓰겠다. 어.
잠깐만. 복, 복국? 복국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딴 것도 안 먹어? 뭐 없어?
나보다는, 아니, 어쩌다 다치셔갖고.
아, 네, 그러니까요.
허리요?
네.
아, 밀복지리 먹어라.
아,
밀복지리. 밀복지리.
시간이 없을 텐데.
복국지리 말고.
어?
밀복지리.
밀복과 밀복이 무슨 차이?
밀복이 국내산이고 수입 저기 복국은 수입산.
음, 얘 수입.
아,
예.
미신을. 음.
밀복이 너무
밀복 매운탕?
난 매운탕 몰라.
밀복지리 두 개, 밀복 매운탕 하나 주세요.
이게 전골로 해서 이제 끓여가면서 드시는 거라 뚝배기가 없어요.
예.
옛날 뚝배기 있었잖아요.
아, 예.
뚝배기가 맛이 없어갖고 전골로 한번 끓여서 드시라고 전골로 다 바꿔드려요.
아. 그러면 매운탕 따로는 안 되겠네요.
매운탕은 다대기는 따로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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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렇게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어우, 똑같아. 얘 하나도 안 늙었어.
너도 그런데?
난 참 맛이 갔어. 맛이 갔어.
얼마 만이지?
구 년.
구 년? 왜 구 년이야?
이천십이 년도에 봤잖아.
십이 년도에?
통화했는데 너랑 계속 뭐, 뭐, 그래서 친구분도 오고 막 그래서 못, 못 봤지.
어, 어, 어.
계속 시간 안 맞아갖고 너 또 한번 보려다가 너, 너 한번 틀어지고 나 때문에 한번 틀어지고 그래서 못 봤지 뭐.
태연이. 아, 그래, 그래, 그래. 음, 맞다, 맞다.
얘 하나도 안 늙었어. 어. 야, 좋은 것 좀 좀 보내봐. 혼자 먹지 말고. 이 야속한 놈아. 어?
아이, 반갑네. 아이, 반갑.
진작에 봤어야 되는데 계속 뭐가 안 맞는 거야 서로. 그리고 이제 네가 그쪽 가면서 뭐 더 안 맞았던 것 같아.
그게, 저 주말 부부여갖고, 예, 주말 되면 이제 가끔, 가끔 내려가야 되고, 뭐, 뭐, 주말 부부 한 지 이제 한 십 년 됐어.
더, 아, 주말 또 내려가야 되고. 가끔 내려가, 이제? <laughs> 그치.
예,
그렇죠. 십 년 되셨으니까 가끔 내려가시지.
예.
에휴, 애기 잘 컸어?
이제, 이제 중일?
야, 대단하네. 와. 니랑 똑같이 생겼더만. 내가 사진 봤거든. 너 그래.
아, 이제 애가 이제 살 많이 쪄갖고, 키는 안 크고 살은 찌고.
어, 다 빠져. 걱정하지 마. 어.
아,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니에요.
아니야, 우리 얼마 안 됐어. 아휴, 너 영업 많이 다니는구나. 이게 자동으로 하는 거 보니까.
어? 어, 영어 아닌데? 뭐 기본이지, 뭐.
얘가 좀 이런 게 있어. 항상 챙겨, 주변을. 술 먹어도 항상 이렇게 치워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는 건 아니지. 네 선택이니까. 그러다 보면 그 진짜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 이 휴가를 아이를 위해서 쓰는데, 일종의 저 로드 트립이네. 그지? 로드 트립. 음.
그렇지. 완전 목적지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길, 길, 길 구경, 길 구경.
음, 그냥 흔한 말로, 어.
아, 그리고 우리 저기 새로운 데 도시 생기면 가서 시청 한번 보고 뭐, 예를 들면.
음,
여기 가다, 어, 여기 시, 시내 한번 볼까? 그러면 시내 한번 이렇게 싹 둘르고 또 빠져나가고 뭐 이런 식이지 뭐. 안 되잖아.
나름 잘 보냈네. 잘 보냈. 아들하고 또 결이 잘 맞나 보다.
관리인이 뭐 바뀔 필요 없다고. 그런 거. 요만하면 된다고. 어. 그리고 너 말대로 할 게 많대.
엄청 많아.
그리고, 음, 되게,
때려면 페인트 칠도 해야 되고, 외벽도 다시 봐야 되고, 옥상 방수공사도 봐야 돼, 방수도 봐야 되고,
음, 그냥 뭐 이것도 한번 가든인데 시작하면 한 두 시간이래, 그냥.
금방 가.
항상 두 시간이고, 시간도 잘 가고, 진짜 잘 올 것 같다고 하는데 또 나는 그런 것도 싫어하잖아.
나는, 나는 그냥 도시에 살면서
<laughs> 전형적인 도시.
사람들 많은데 이제 약간 카페, 카페나 이런 데 가다가. 근데
얘는 또 그- 그런 데서 군중 속의 고독 이런 걸 또 즐기거든. 어.
어,
음, 손님 와도 하루 종일 있어도 나가라는 소리는 안 할 거야, 얘. 어.
약간 수익성보다는 그냥 해놓고 왔다가 이제 들렀다가.
음. 뭐 임대료 내는 게 임마 쉽지가 않아, 임마.
그러니까. 아, 그리고 또 은퇴하면 건강보험료가 그렇게 많이 나온대.
어.
그것도 내야 되고. 근데 하고 싶은 거는 북카페에서 사람들 오면 다 하고, 거기서 이제 모임도 하고, 지금 뭐, 간만에 하면 그때는 좀 더 자주 해서 약간 A그룹, B그룹, C그룹 정도 이렇게 하고, 그다음 뭐, 사람도 만나고 거기서.
음. 음. 나중에 거기서 이제 저, 저 지역 관계자들도 만나고, 어, 그럼, 그렇지.
그래서 이제 봉사활동해서 소방, 소방서장도 만나고 <laughs> 근무지도 다니고.
어. 그 좀, 뭐 조금 약간 이렇게 체력 되면 그 자율방범대장도 하고, 거기서, 어? 감사패 위촉장 받고 막, 감사패도 받고 막, 어?
봉당이 봉사할 건 많잖아.
많지.
그러니까 일거리가 사회적으로도 봉사하고 사람 만날 건 많으니까.
그럼, 음,
이렇게 하면 출근을 하셔야 되면
음,
네, 저 한 시까지 <clears throat> 가요.
아, 아직 가야 돼요?
지금 전화 오는 거.
커피를, 커피를 하나 테이크아웃 해서 드시다가 가셔도 되고.
아, 아니, 저 차에 있어요.
커피가요?
네, 갖고 와가지고요.
아니, 한 시면 시간 좀 있으니까.
응.
그러게.
네, 좀 이따 가시죠, 그러면. 아니, 저는 커피 같이 드시고 시간 되시면 움직여도 될 것 같아서 여쭤본 건데, 편한 대로 하시고, 지금.
음.